Have you heard about summer snow?
틴틴이 공병템 있어? 잘 쓰고 잘 써서 효과를 많이 본 이 제품 진짜 많이 물어보셨어요.
When it falls on you, your blood runs cold.
10년 쓰지 않았을까요?
But don't you sweat your pretty skin,
눈만 돌려버렸어. 나 이 브랜드 안다고 저녁에 꼭 발라요.
'cause it melts away for it sinks in.
이 6월 말이라니.
And you dream about this.
틴틴이는 가운데를 메인캠으로 해. 하다 자면 안 돼. 알았지? 승늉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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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사했는데? 틴틴아, 틴틴 이리 와. 옳지? 네, 오늘은 틴틴이와 함께 할 거예요. 약간 뭔가 강아지템 이런 거 할 것 같은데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이 요즘 저의 그 뷰티 아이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잘 쓰고 잘 쓰고 잘 써서 너무 잘 쓰고 있고 효과를 많이 본 제 기준으로 공병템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공병템이 모아진 것도 있고 이사 중에 최근에 다시 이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버려진 것도 있어가지고, 하지만 뭐 꾸준히 쓰고 있는 아이템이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틴틴이 공병템 있어? 첫 번째는 소개 진짜 많이 했어요. 바이오더마 아토덤 제품이고, 저는 아토덤 크림을 사용하는데 이게 제형이 조금 더 크리미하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래가지고 많이 사용하고 있고, 제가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은 거의 다 얼굴에도 바르고 뭐 헤어에도 가끔 바르고 몸에도 바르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다 순한 제품들이고, 이 아이는 진짜 제가 피부과 다닐 때부터 쓴 거니까 10년 쓰지 않았을까요? 10년 쓴 거 같고, 뭐 가끔 이렇게 펌핑되는 걸로 쓰기도 하고, 바이오더마는 가성비도 너무 좋고 그리고 좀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오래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스킨케어실 다니잖아요. 산전 마사지도 받고 원래 이제 스킨케어실을 다니는데 피부가 너무 예민해가지고 그 스킨케어실의 제품들을 잘 못 써요. 원래 거기서도 워낙 순한 제품들을 쓰는데 그래도 예민해가지고 얘를 사가지고 저는 이제 막 괄사나 손으로도 해주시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진짜 많이 물어보셨어요. 밤비가 방구를 꼈네요. 여기 이렇게 방구 이렇게 발사되는 거. <laughs> 소소한 메이크업 영상을 찍거나 하면 항상 이 아이를 이제 뿌리곤 했는데 알로에 미스트예요. 김무열님이랑 저랑 같이 쓰는 제품이고, 이렇게 뿌렸을 때 그냥 이렇게 수분감처럼 나오는 게 아니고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제형 보이세요? 되게 끈적끈적한 알로에고, 얘가 알로에 아마 100일 텐데, 알코올도 없고 알로에베라 잎즙 97.5%가 함유됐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끈적끈적한 느낌인데 이게 발랐을 때 또 끈적거리면 되게 싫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고 수분감을 갖고 있는 끈적함이어가지고 무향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무향이어가지고 얘도 진짜 오래 쓰고 있고, 저는 임신하고 좀 좋았던 거는 제가 피부가 맑아지고 이런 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얼굴에 뭐 이렇게 잡티 같은 거 안 나고 그런 거 너무 좋은데, 여기 팔이랑 제가 어릴 때 아토피가 있었거든요. 약간 등 부분에 이렇게 약간 발진 같은 게 일어나서 가려운 거예요, 너무너무. 근데 이제 어쨌든 뭐 피부과 연고나 이런 걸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세워줄까, 방금? 얼마나 돌려 그랬어. 네, 알로에? 그래가지고 정말 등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가려운 거예요. 근데 그런 증상을 좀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랬을 때 아까처럼 그냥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문지르지 않고 그냥 약간 올려두는 느낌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진정이 진짜 많이 돼가지고, 요건 이제 뭐 의학적인 건 아니고 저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많이 완화가 됐고, 배도 저는 아직 하나도 안 텄거든요. 안 텄는데 배도 약간 이렇게 뭐가 올라오면서 간지러운 거예요, 계속. 근데 그게 흉터가 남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알로에 효과 진짜 많이 봤어요. 약간 진정시켜주는 기능 때문인지 아니면 좀 시원함 때문인지, 저는 요거는 샤워하고 나오면 전신에 다 한번 뿌려요. 진짜 오래 쓴 아이템입니다. 너무 자주 소개해가지고 이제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가끔씩 길 가다가 만나는 승늉이 분들도 요거를 언니 보고 샀다, 그래서 자기도 쓰고 있다, 이렇게 귀엽게 승늉이 여러분들이 말해주시는데, 스킨푸드 캐롯 카로틴 모이스트 이펙터인데, 사실 제가 요 아이는 예전에 광고 때문에 만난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자주 소개했었는데 심지어 얘는 광고 아이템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여전히 잘 쓰고 있는 당근 패드가 이제 메인 아이템이었는데 같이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잘 쓰다가 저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저는 진짜 그 임신 기간 중에 이렇게 피부 좀 투명해지고, 물론 호르몬의 영향이겠지만 잡티도 최소로 올라오고 한 것도 영향을 진짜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도 약간 콧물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알로에 미스트도 약간 이렇게 끈적하잖아요. 근데 걔를 바르고 나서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또 이렇게 하면 금방 흡수가 돼가지고 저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발랐을 때 끈적거리지 않고 뭔가 약간 촉촉한데 잘 스며드는 느낌. 얘도 지금 3통 쓴 것 같아요. 요번에 새로 뜯어가지고 그래서 아주 아주 잘 쓰고 있는 저의 에센스 단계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즘 최대 고민이 이제 임신 후기가 되니까 저와 같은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 승늉이 여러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아요. 전 다리의 부종이랑 다리에 쥐가 진짜 많이 나요. 진짜 왼쪽만 저는 계속 난단 말이에요. 약간 허리도 왼쪽만 찌릿찌릿 거리고 하는데 아토팜의 Maternity Care Relaxing Leg 크림이라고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알로에 미스트 다 바르고 배에는 튼살 크림이나 아니면 바이오더마 바를 때도 있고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게 붓기 완화 cooling leg 크림이란 말이에요. 시원한 느낌이 나고 사실 막 이렇게 막 몸이 막 아파서 파스도 붙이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발랐을 때 뭔가 이렇게 시원함과 약간의 화음이 다리의 붓기도 좀 빼주는 것 같고 저녁에 꼭 발라요. 뭔가 습관처럼 바르고 자면 뭔가 조금 더 순환도 잘 될 것 같아가지고 바르고 자고 되게 귀여운 게 <laughs> 다 뭔가 임신 관련 크림들은 브랜드마다 다 이렇게 핑크색이어가지고 되게 귀엽지 않아요? 얘도 거의 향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2통째 쓰고 있는 건데 이제 임신 중에 다리 붓기나 그런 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잖아요. 다리가 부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오늘 안 나오고 약간 힘들어 보이죠? 요즘 계속 뭔가 스케줄이 많아가지고 출산 전에 이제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컨텐츠 찍어놓고 출산하러 가려고 하다 보니까 쉽지 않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토팜 제품 제가 그 튼살 크림 발랐었잖아요. 그리고 클라란스도 요니 언니가 이제 선물해줘서 두 가지 브랜드를 사용했었는데 얘는 저 임신 기간 중에 아직 좀 기간이 남아있지만 총 3통 쓴 것 같아요. 원래 로션을 진짜 그렇게 막 흠뻑 바르진 않는데 이렇게 옷이 붙을 정도로 발라가지고 다행히 튼살도 안 생기고 저는 약간 이렇게 배가 처음으로 가슴이 이렇게 겹쳐지면서 약간 색소 침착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꾸준히 발라주니까 색소 침착도 완화되고 해가지고 꾸준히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맞다. 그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템은 어제 촬영하다가 처음 써봤어요. 요 벨레다라는 브랜드는 저는 body wash만 쓰거든요. 릴렉스라고 써있는 그 보라색 body wash가 있는데 거품도 좀 덜 나고 이제 매일 body wash를 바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분도 이렇게 up시켜주고 좀 몸도 편안하게 해주려고 이제 그 body wash를 아이허브에서 구매해 썼는데 이제 여기 제품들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요 제품을 선물을 받았었는데 어제 제가 이제 헤어 메이크업 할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메이크업 선생님이 메이크업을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이렇게 얼굴에 발라가지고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 브랜드 안다고 집에 있다고. 근데 너무 좋았어요. 어제 한번 사용해봤는데 오늘 얼굴에 뭐가 나지도 않고 좀 더 써봐야 되겠지만 이게 정말 순하고 가격대도 너무 괜찮아서 가성비도 좋고 정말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라고 실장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 아이를 중간중간 섞어서 써보려고 하는데 얘는 약간 자연스러운 약간 아로마 냄새가 나요. 진한 느낌들이 아니라 되게 은은한 느낌이어서 괜찮고, 하지만 저처럼 임신 중이신, 특히 임신 초기에는 조금 이제 향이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으니까 요건 이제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걸로 저는 이제 마사지를 해줬는데 얼굴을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향이랑 약간 어우러지면서 아, 이 제품 요것도 한번 써봐야겠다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는데 이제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한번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저의 공병템들과 또 많이 승윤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제품도 있고 물어보셨던 제품도 있고 이제 자주 노출이 되긴 했는데 한번 정리해가지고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몇 월에 올라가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전 집에 없을 거예요. 전 아마 조리원이나 이런 데 있을 건데 그래도 우리 승늉이 여러분들을 꾸준히 만나고 싶어가지고 이건 이제 꾸준히 승늉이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수 있는 또 아이템이니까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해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집이 진짜 어둡게 나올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밝게 나와가지고 좋네요. 그때가 되면 이제 초여름이 오겠죠? 근데 막 폭염 와 있는 거 아니야? 6월 말에? 그러면 알로에 미스트를 뿌리고 승늉이 여러분들 안녕. 뭔가 못 만날 것 같아. <laughs> 안녕. 이 6월 말이라니 말도 안 돼.